안녕하십니까. 골드만 비뇨의학과 민승기 원장입니다. 방광염 다들 잘 아시죠? 굉장히 흔한 질환입니다. 저는 환자분들 오시면 감기의 비유를 많이 합니다. 그런데 어떤 환자분들은 어떤 표현을 하시냐면 소변 나오는 요도가 불난 것 같다, 고춧가루 뿌린 것 같다, 이런 표현을 하시기도 합니다. 그만큼 굉장히 기분 나쁜 증상이 생기는 거거든요. 당연히 소변도 자주 보고 참기 어렵고 잔뇨감도 있고, 감기가 흔한 것처럼 방광염도 굉장히 흔합니다. 전체 여성의 50%, 2명 중에 1명은 평생에 한 번 이상 방광염을 경험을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2명 중에 1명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방광염도 사실 체질적인 게 조금 있습니다. 유전적 소인이라고 하는데요. 여성분 중에 한 절반 정도는 평생 거의 방광염 경험 못합니다. 그런데 한 번 방광염 경험한 분들이 자꾸 재발하고 또 생기고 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이거는 사실 유전적 소인이라서 본인이 어떻게 방법이 없습니다. 변화시킬 방법이. 방광염으로 오신 여성분들 물어보면 대개 어머님, 자매분들 같이 방광염 흔히 걸리는 분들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면 이제 방광염이 걸릴 수 있는 사람이 방광염이 걸리게 되는 계기가 뭘까요? 흔히 방광염이 잘 생기는 연령대를 몇 가지 이야기를 합니다. 소아 시기에 방광염이 생기는 어린아이들이 있거든요. 그런 경우는 거의 대부분 선천적인 요로의 기형 때문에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방광염이 많이 생기는 시기는 20대 초반입니다. 왜 20대 초반이냐면 사실 이게 성관계랑 관계가 좀 있거든요. 신혼 방광염, 허니문 방광염, 밀월성 방광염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여성분들께서 처음 성관계 이후에 방광염이 생기는 경우가 제법 많습니다. 물론 방광염은 성병은 절대 아닙니다. 그리고 또 한참 안 생깁니다. 그러다가 폐경 이후에 갑자기 또 방광염이 많이 생깁니다. 그리고 또 조금 덜 생기다가 이제 아주 노년기 돼서 한 80대 이후 요때 이제 방광염이 또 많이 생기게 됩니다. 이렇게 피크 연령대가 있다는 뜻은 각각 다 생기는 원인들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폐경 이후에는 폐경, 즉 여성 호르몬이 떨어지면서 방광염이 생기는 건데, 여성 호르몬이 떨어지면서 왜 방광염이 자주 생기느냐? 질이 건조해지죠. 여성 호르몬이 떨어지면. 방광염은 거의 대부분 질염 이후에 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폐경 이후에 여성분들이 질 건조증이 생기고 질 점막 상태가 좋지가 않고 그런 경우에 위축성 질염이라든가 이런 게 자꾸 생기면서 그런 과정에서 방광염이 잘 생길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아주 고령 연령대에서는 면역력 저하라든가 또 그 연령대에는 요실금도 많이 생기고 기저귀 착용하는 확률도 높아지고 하기 때문에 그런 것 때문에 방광염이 잘 생기게 되는 거거든요.
방광염은 가장 흔한 원인균이 대장균입니다. 그런데 이 대장균, 방광염을 일으키는 원인균들은 전부 다 본인 대장 속에 있는 균들입니다. 이 세균들이 대장 속에 있을 때는 병을 안 일으키는 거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당연히 대변을 보면 항문 주변에 묻겠죠. 우리가 아무리 항문을 대변을 보고 나서 잘 씻고 닦는다 하더라도 세균을 완전히 없앨 수는 없습니다. 그 세균들이 회음부를 거쳐서 질 쪽으로 갑니다. 그런데 이제 여성분들이 컨디션이 깨졌다, 힘들다, 피곤하다, 여러 가지 무리가 됐다, 그런 상황이 되면 방광염을 일으키는 균들이 질 쪽으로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거기 있다가 우연한 기회에 요도 입구에 묻어 가지고 요도를 타고 올라가야 방광염이 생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젊은 여성분들이 성관계 이후에 방광염이 생기는 이유가 질 안에 있는 그런 균들을 성관계를 통해서 요도 입구에 묻혀주기 때문에 확률이 높아진다는 이야기입니다. 다행히도 약을 쓰면 대부분 치료가 잘 되기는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급성 단순 방광염, 그냥 딱 감기처럼 굉장히 흔한 병입니다. 아주 옛날에는 항생제를 안 써도 그냥 푹 쉬고 물만 많이 먹고도 좋아지기도 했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요즘은 대부분 약물 치료를 하게 되죠. 보통 평균 한 5일 정도 웬만한 약을 드시면 방광염, 단순 방광염은 쉽게 해결이 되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이제 요즘 갈수록 재발성 방광염 환자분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재발성 방광염이라고 하는 기준이 따로 있거든요. 6개월 이내에 2번 걸렸다. 1년 이내에 3번이 방광염이 생겼다. 이런 환자분들은 재발성 방광염이라고 구분을 따로 짓습니다. 따로 구분을 짓는 이유는 뭘까요? 분명히 원인이 있다는 뜻입니다. 또 치료 방법이 달라져야 되기 때문에 구분을 하는 겁니다. 재발성 방광염 원인 굉장히 다양합니다. 소변을 제대로 못 보고 잔뇨가 남는다? 방광 기능이 떨어졌을 때 나오는 현상인데 잔뇨가 있으면 당연히 염증은 쉽게 쉽게 생깁니다. 우리가 하수도 물도 쉽게 안 내려가고 그러면 금방 냄새 나잖아요. 하고 똑같습니다. 방광 기능이 떨어져 가지고 잔뇨가 있는 분들은 재발성 방광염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 다음에 요실금. 예를 들어서 소변을 자기도 모르게 찔끔거린다, 뛰거나 웃거나 할 때 좀 지린다 하는 분들은 항상 젖게 되잖아요. 그게 또 방광염을 잘 일으키게 할 수 있는 조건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제 재발성 방광염은 세균 검사도 좀 꼼꼼하게 할 필요가 있습니다. 재발성 방광염 환자분들은 이미 여러 번 걸렸기 때문에 이미 여러 번 항생제를 사용을 하고 계셨던 분들입니다. 당연히 내성균이 있을 가능성이 상당히 많죠. 내성균이라고 하는 게 특징이 균을 완전히 죽이지는 못하지만 억제는 시켜버리거든요. 그러니까 내성균 있는 균이 원인이 돼서 방광염이 재발을 했는데 내성이 있는 항생제를 먹었을 때 일시적으로 증상이 조금 좋아지긴 하거든요. 대신에 완치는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숨어있는 균들을 찾아야 됩니다. 그런 거는 조금 복잡한 그 검사를 해야 되거든요. 그렇지만 이제 재발성 방광염 환자분들은 꼭 그런 검사를 해서 원인균도 더 세밀하게 좀 찾을 필요가 있다. 요게 한 가지 하고, 또 이제 여러 가지 병력 청취를 통해서 원인이 되는 거를 찾아야 됩니다. 예를 들면 단순하게 말씀드려서 비데 사용, 이것도 사용하는 방법이나 요령에 따라서 재발성 방광염에 영향을 미칠 수도 있는 거고요. 또 성관계하는 패턴이나 방법, 이런 것도 아주 미묘한 차이지만 조금은 영향을 줄 수도 있거든요. 또 소변 보는 습관도요, 굉장히 사람마다 다양한데, 예를 들어서 소변을 필요 이상으로 자주 본다, 또는 거꾸로 필요 이상으로 소변을 너무 참았다 본다, 이런 것들도 다 방광염을 생길 수 있게 만드는 조건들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제 재발성 방광염이 자꾸 자꾸 생기게 되면 결국은 상당 부분들이 만성 방광염으로 가게 되거든요. 만성 방광염이 있으면 정말 내 컨디션에 따라서 증상 살짝 나타났다가 또 괜찮아졌다가 또 살짝 안 좋았다 괜찮아졌다 이렇게 반복이 돼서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제 만성 방광염이 있는 것도 재발성 방광염 환자분들은 정확한 검사를 통해서 찾아볼 필요가 있는 거죠. 만성 방광염을 찾는 방법이 방광내시경 검사입니다. 내시경을 해보면 만성 방광염들이 눈에 보입니다. 어느 부위에 어떤 소견들이 있는지를 정확하게 알 수가 있고, 또 이제 그런 거를 정확하게 알면은 거기에 맞춰서 여러 가지 치료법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재발성 방광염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은 원인을 좀 심사숙고해서 찾을 필요가 있다. 또 흔히 하지 않는 여러 가지 다른 검사들을 통해서 원인을 찾아볼 필요도 있다. 원인이 나오면은 치료 방법은 나올 수가 있는 거거든요. 정말 고생 많으신 분들 분명히 계시거든요. 조금 적극적인 진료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혹시 영상이 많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